깜짝 퀘스트 깨야 되는 줄 알았네.
갑시다, 갑시다.
아, 아 두근두근하네.
화이팅 화이팅.
자, 잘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오씨.
오, 뭐야 이거?
오, 디아블로야 뭐야?
오.
스킨 누가 풀어줄 수 있나요?
일, 일부러 풀어놨어요.
저희 이거 잠깐만 그 정비소 가가지고.
오.
정비소가 없어요 지금 당장.
뿔 잡고
아니, 들어가서 들어가서.
네. 네. 저도
지금 꼭 들으래요 지금.
뭐야 이게?
와, 연출 지리긴 하네.
와.
오.
슬픔, 불안, 절망, 공포.
오, 가자.
어차피
아스텔지어가 시작되리라.
이야.
이야.
아, 지렸붙다. 오, 뭐야?
어?
점프 시 나오는 입력키를 제한 시간에 안 맞게. 아!
오.
아!
이거 이거 못 누르는
아,
아!
와, 이거 못 누르는 좀 못 누르는 사람 죽네.
아, 아재 바로 아재 패턴이네.
몰랐어요.
아니, 못 누르는 아재 어디 있죠?
이, 어, 이게
누르는 게 있었네.
에이. 아니, 나 밑에 설명 보고 있었지.
아, 순발력이죠.
어? A. 네.
A 뭐야 이거?
A 뭐야? 고에 들고 만, 만만 한번
만, 만만 한번 슬쩍 보고 오죠.
뭐야?
네.
그 맛 보러 갔다 오시죠.
파폭 파폭 들어놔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오.
깰 수 없는 꿈은 현실일지니.
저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껐다 켜볼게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몽환의 세계가 곧 아크라시아를 잠식할 것이다.
와우.
아.
오, 손가락 개섹시.
너의 악몽을.
어, 뭐야, 아브렐슈드 일
오, 바로요?
방금인가요?
근데 왜 체력이 안 보여?
그러게요.
제가 되어 사멸하리라.
잠깐 잠깐 놀아본 건가?
뭐죠?
아, 이게 거기서 본 거네. 이게 영상에 나왔
트레, 트레일러.
아씨.
오우야.
오야. 나 죽어.
오!
우리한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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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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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조심하세요.
피하기는. 미니게임 나온다, 미니게임.
이거 이거 맞으니까 엄청 아파요. 한 이만 이만 몇씩 달아요.
돌 떨어진다. 돌 돌 돌.
워로드 죽어요.
오, 와 너무 아픈데요?
와, 피 쫙쫙 나는데.
근데 십구도 똑같아.
그래요?
네.
하!
어? 깼는데?
뭐야?
뭐야 이거?
일 패 컷, 일 패 최초
이게-
뭐야? 쉽네.
이게 일, 일렘은 아닌 것 같아.
일 렘은 아니, 그냥
네.
맛보기인가?
놀아준 것 같아.
아니,
혼돈의 마녀가 말했지. 붉은 달이 꺼질 때 차원이 뒤틀릴 것이다.
아니, 배돈님 노출하셨어요?
얼마?
오오오!
그렇게 운명은 반복되리라.
롯데붙다.
봉안 속으로 우리를 넣어버린 것 같은데요.
운명을 걷는 자, 너의 운명까지도.
어우.
아 죽어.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네, 이제 시작.
이제 일 패인가?
오야.
오야. 와, 맵
씨,
이제 시작이네.
지린다.
이제 시작이네.
이제 시작이야?
나 이거 너무 싫은데.
자기소개 끝났네 이제.
아, 모든 파티 가면 넘어가.
어, 못, 못 잡습니다.
나이스. 맹렬히 추격하는 중.
가자.
나이스. 이거지.
볼까요? 이거 찍기. 어, 앞으로 찍어요. 아쉽게 구슬을 못 봤네. 아쉽게 구슬을 못 봤어.
까비 까비.
아, 존나 어렵다 진짜. 어? 여덟 명이 단 그 누구도 죽지 않고 그 예민한 패턴을 수행을 해야 한다는 게 존나 지리네요, 여러분.
네, 말씀드릴게요.
된 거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된 거 같은데? 나이스! 깨뿌다 깨뿌다.
아, 울것 같아.
나 소리가 안 들려. 와, 씨!
나이스!
이발 새끼!
아!
아니,
나이스 브라보!
이거 보자.
고통에서 피어난 악몽 속에
땅땅이 씨발.
와. 다들 고생했습니다. 배돈 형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틀 동안.
아, 다들 진짜 고생했습니다.
가볼게요.
예.
육 일 뒤.
넵. 이거 스킵하지 말아주세요. 처음 봐서.
인과의 노예 저거.
여기 한 이쯤에서 이렇게 모이시면 돼요.
오케이.
까실 때.
피하고.
Two hours later.
저것도 잡고 다음 것도 해보죠.
네, 여기고 이거는 원래.
없어.
이건 이제
음. 네.
아,
아쉽네, 아쉽네. 다들 식사하시고 일곱 시 삼십오 분까지 오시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밥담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원래 오늘 그 길팟 이제 학 쿠그 학원팟이 있었는데 여기 이제 열두 시간 try 말씀 듣고 거기 토요일로 미뤘었어요. 그 학원 하신 팟 예, 들으신 세 분이 토요일날 다, 이제 다 세 분 시간이 안 돼서 가지고 오늘 계속 부탁을 하셔서 그거를 어째, 어, 결과적으로 다녀와서도 전 쭉 가능한데 그거 어떻게 양해 좀 구하고 말씀드려보려고.
음.
그럼 뭐 일찍 일찍 저는 정리하고 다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만약에 꼭 가셔야 되는 거면.
아, 아예 지금 끝내자?
그렇죠. 그게 낫지 않나 싶네요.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쫑 낼 거면은 매일
감사합니다.
왜 쫑났냐고요? 여기 한 분이 한 분이 원래 오늘 그 여기 어디 뉴비 뉴비 세 명 데리고 이렇게 교육하는 파티를 짰는데 원래 이렇게 오늘 가려고 했는데 요거를 쪽내고 요거 저희 파티 오고 싶어서 쪽내고 여기 왔어요. 왔는데 뒤늦게 보니까 이 사람들이 오늘 해야 되겠는 거야. 쪽내는 줄 미뤘는 줄 알았는데 미뤘는 줄 알았는데 오늘 해야 돼. 아, 보니까 연차도 쓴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이래가지고 예. 왜 그러니까 왜 오늘 해야 돼 하니까 내가 봤을 때 연차 연차 때문인 것 같아. 제일 큰 거는 이 사람들이 연차를 써가지고 예, 이거를 꼭 하고 싶어서 와가지고 예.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예, 꼭 가야겠다는데 뭐.
그 다음 날.
잠시만요. 갑시다.
파이팅. 아, 밀죠 이거?
네, 밀죠, 밀죠.
밀, 이거.
밀죠, 밀죠. 폭탄 던져 밀죠. 나이스.
아,
아, 뭐야. 존나 쉽잖아.
파이팅.
파이팅.
뭐 나왔어.
Two hours later.
아니지, 아직 안 터졌지.
열두 시에 놨어야죠.
터졌는데 살면 돼요.
네?
왜 여기서 고생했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깹시다. 내일. 내일 한 시에 뵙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숙제 파이팅.
합시다 이제.
아.
그 다음 날.
배돈님, 불심님이 못 일어난 것 같습니다. 빨리 찾아주십시오.
어? 불십?
네, 불심님만 안 왔어요.
어씨, 나 연락처 없는데.
못돼 못다. 불심 어제 기절한.
아, 불십 씨발로만.
오이! 팝콘 그만 드세요. 지금 입고 있는 모코코 의상만큼 배 나옵니다.
키아스 새벽 네 시에 파티를 들어갔거든요. 아침 여덟 시까지 달리 헤딩하다가 삼렘에서 이제 다들 피곤한지 존나 졸리더라고요. 아침 여덟 시. 근데 이제 한 분이 밥타임 이십 분 가지재요. 그러다가 이제 침대에 누웠습니다.
결계가 사라졌대요.
이십 분 뒤에 저 깨우고 파티 터져 있더라고요. 일단 사제, 사제의 말씀 모르겠습니다. Two hours later. 이만 자생하러 가봐야 되겠다는데요? 파티원 한 명이. 자생이 뭐죠? 자기 생활. 아, 자, 우리 저희 한 사람 세 시까지 버티다가 탈출했습니다. 어, 왔네. 말해봐.
바로 자려고 침대에 가다가 침대 모서리에 찍혀서 이 세계 갔다 왔다 하면 인정해줍니까 형?
알람 맞추고 잤는데 월요일 한 시였습니다. 채팅창 민심 보이제?
나 이거 쉴드 못 쳐준다. 알아서 하고. 다른 변명거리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오이!
무서워. <laughs> 바닥 나이스 파이팅.
여기 거기 좀 조심해. 앞쪽에 좀 위험하네.
한 시간씩 드시네요. 어 여기 열두 시 그 외부 구실 하나 열두 시.
여기 하나 있어요. 저 제가 먹어요.
여기라고 하면 몰라요.
아씨! 아 미친.
아홉 시간 제가 먹어요.
응? 신성 로브.
다들 워로드님 때리죠. 일어나 워로드님. 워로드님 잠들었다. 이거 두 번째 이슈다. 좆대 붙다.
이제 안 오신 거구나.
아, 이 사람 이제 또 한 명 또 자러 갔다. 어, 우리 공대 레전드다 진짜.
진짜.
와.
트라이가 이렇게 힘들었었나 원래?
아. 아, 지금 이분 여기 보이죠? 이분? 네, 이분 지금 밥탐 한 시간대 자러 갔습니다 지금.
하필 그때 감금 걸리셔가지고.
또 걸린 판이 딱
약속은 했잖아. <laughs> 이거 세 시 하나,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오지마 이제.
저 있어요.
오케이.
아, 아,
딜 밀어야 돼. 딜 밀어야 돼. 아, 이거
아,
홀리가 띄어진 다음에 잡혔어요. 가불기였어요. 이거.
아, 이거 조금만 있으면 나오는데.
아, 띄어진 다음에 잡히는 건 가불기야.
고생했어.
한번 누르죠. 뭐 밖에 나가도 되냐 뭐 그러냐.
아브렐슈드 벽에 저는 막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만들었네, 잘 만들었어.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수고했습니다, 진짜로. 고생 많이 했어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이 팀워크가 최상위의 클래스를 자랑하는 네임드예요, 아브렐슈드. 아니 지금 님들 이번 공대 제가 수목금 달린다고 했죠? 첫날 갑자기 누가 이중 약속 잡고 일찍 터졌죠. 둘째 날 홀리 어? 낮 네 시에 일어났죠? 오후 네 시에 일어나고 어? 그 다음에 어, 저녁에 워로드 저녁 여덟 시에 잠자러 갔지? 남은 아브렐슈드는 그냥 이제 방송 외쪽으로, 그래도 로아는 나름 캐릭 육성하는 재미는 있으니까요. 이게 한 이틀 돌리면 강화 한 번 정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소소한 재미로 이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인 컨텐츠로는 이제 좀 쉬는 걸로, 이제 방송 쪽으로는 오늘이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 아브렐슈드 아주 탐나는 녀석이었어요.
Thought I'd let it rain. Even this late, it's always been that way. No other way.